자, welcome to Feeling Free to Play. 대자피자의 팀포트리스2 오시고 환영합니다. 그나저나 저놈 좀 보세요. 와, 자신이 고인물이 아님을 속이려고 저기 룩 다 빼놨네 진짜.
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네, 두 스파이가 망토 단검을 들고 상대의 기지에 잠입해서 네, 엔지니어를 두들겨 팰 거예요. 맞지? 제대로 욕한 거 맞지? 그래서
맞겠지 뭐.
우리는 오늘 그 목표가 오늘의 미션은
자, 엔진이 변장해.
<laughs> 오늘의 자, 야 갑시다. 그러면은 우리 오늘의 미션은 상대 기지에 잠입해서 한번 깽판을 치고 둘이서 서류 가방을 무사히 우리 기지 쪽까지 옮겨오는 거.
가자. 오케이, 너 어디야?
1회. 1회. 참고로 나 기어가는 거 되게 좋아해.
오케이, 너 어디야?
나 우리 팀 기지. 아, 상대팀 거기 앞에. 기지 안.
잠깐만.
왜 방금 뭐 한 거야, 쟤? 막
일단 우리 거기서 모이자. 상대 인텔에서 모이자.
오케이. 아니야. Backstep 가.
지금 서로 은폐하면은 안 보여가지고 위치를 몰라.
오케이.
어차피
상대 인텔에 센트리 있나?
몰라. 있어도
어, 뭐야, 미친!
왜?
순찰대원한테 걸렸어.
오, 위험해.
순찰대원. 아.
넌 못 지나간다.
여기서 이 영상의 관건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. 바로 대자피자가 저기까지 갈 수가 있는가? 네. 자, 망토단검. 망토단검을 사용하여 움직여 봅시다. 깜짝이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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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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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하려고 쏘지 마. 나 그게 제일 싫어. 진짜.
<laughs> 일단 인텔의 센트리가 두 개예요.
오케이.
네, 센트리래. NG가 두 명.
좋습니다. 각자 한 명씩 맡으면 되겠네요. 그러면 벨스가 두 명을 죽이고.
센트리 보여도 캠핑하지 말고 일단 인텔로 와. 무조건.
알아, 알아. 보고 있어. 혼자 첩봄을 찍고 있는데 나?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삐로리 띠로리 띠로리 빠라빰.
난 제일 무서운 게 너 죽인 그 파이로가 인텔 와가지고 막 뿌려대는 거거든.
이렇게 그게 진짜 무서워 제일. 나 그래서 뭐 스파이 고드름 들었잖아.
<laughs> 그거는 나도 당연히 할 수가 없어. <laughs>
좋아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피자야. Do it!
자, 오면 여기 디펜 있으니까 디펜에서 치료받고 갇혀있으라.
아, 풀피야, 풀피야.
오케이, 오케이. 잘 들어와봐.
진짜 옛날에 스파이 지표 1인가? 그거 깨고 망사단검 얻었을 때 그거 신세계였는데.
와봐, 와봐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일단 와봐.
진짜 오케이, 오케이. 자, 어떻게 할까?
왔어. 오케이, 오케이. <gasps> 오! 오! <laughs> 공격하지 마, 공격하지 마.
뭐야?
안 돼.
야, 지어, 지어, 지어야지, 지어야지, 지어야지.
저건 안 돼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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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!
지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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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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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오케이, 오케이, 온다, 온다.
오면 쏴, 오면 쏴, 오면 쏴. 오, 위험해! 세퍼, 세퍼, 세퍼. 오케이, 좋아. 은폐, 은폐, 은폐.
오케이, 오케이. 옵니다.
뭐야. 나 이거 왜 들고 있어?
너 들길래 훔쳐가는 줄 알았.
어쩐지 변장이 안 되더라. <laughs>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좋아. 오케이. 이 녀석은 분명 다시 온다.
엔지가 다시 온다. 그래, 온다. <laughs> 좋아.
아, 진짜 농사를 자기 손으로 망쳤어 방금은.
기다리고 있어. 그러니까. 아, 재미가 없네.
그러니까.
<laughs> 엔지 변장해.
오케이, 오케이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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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지 마, 쏘지 마, 쏘지 마, 쏘지 마세요.
우와! 오! 오! 오!
저는 연구팀 직원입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,
<laughs> 변장한 연구팀 직원.
오케이.
오, 위험했어. 짱 위험했어.
좋아, 좋아, 좋아. 엔진, 자, 베스트, 너 다큐멘터리 잘하잖아. 한번 진행해봐. 자, 오늘은 엔지니어의 서식지인 트포트 인텔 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, 가자.
아직은 척박하고 아무런 것이 없는 땅이지만 엔지니어는
척박하고 척박하고 메마른 인터베이스. <laughs>
하지만 이곳에 농사꾼이 한 명 나타나서 이 척박한 땅을 뭔가 비옥하게.
비옥하게 만듭니다. <laughs>
<laughs> 근데 안 오는 거 아니야?
안 오는 것 같은데. 아.
아이, 설마. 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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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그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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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, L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오케이.
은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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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폐.
오케이, 오케이, 온다, 온다, 온다. 이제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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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
<laughs> 와야지, 와야지.
오, 온다! 스카 났어, 스카 났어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야, 우리 동시에 은폐 뿌려서 야, 둘, 셋, 고!
자, 하나, 둘, 셋, 야!
<laughs>
<laughs> 아, 그래, 쟤. 야, 야, 파이로, 파이로, 파이로.
야, 도망쳐. 오! 오!
오지 마!
오케이, 너라도 살아. 너라도 살아라. 오케이. 저 파이로가 어디로 나가는지 확인하고 은폐 풀자.
어? 우버 썼네?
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아직이야, 아직이야.
아, 저 sniper 뭐야? 어? 아, 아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오케이, 오케이.
아직이야, 아직이야, 아직이야. 옮겼다고 해서 바로 이렇게 기대감에 쩔어서 투표하면 안 돼.
오케이.
Appreciate it.
오케이. 지금?
아니야, 아니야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아니, 다가오라는 뜻이었지 부르라는 뜻도 아니었는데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살짝?
잠깐만. 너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확인해보고 올게.
어, heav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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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y.
피했어.
야, 엔지, 엔지.
오케이. 하나, 둘, 셋.
가자!
NG 쏴, NG 쏴, NG 쏴, NG 쏴, NG 쏴.
오케이, 오케이.
NG 쏴.
야, 엔지!
여기! NG 쏴!
Nice!
좋아!
<laughs> 야, 또 있다.
건물 쏴.
또 있다, 또 있다.
오케이, 좋아.
엔지 한 명 더 있어.
은폐 좀 쏴.
엔지 한 명 더 있어.
괜찮아. 숨으면 돼.
게다가 폴슨 6000이야. 야, 안쪽에 해놔 있으려나, 지금쯤?
자, 나 체력 좀.
야, 엔지, 엔지!
오! 오! 너 은폐 왜 풀었어?
미안. Nice!
Nice!
야, 안에 있다, 안에 있다, 안에 있다, 안에 있다.
있어, 있어, 있어.
혼자냐?
NG가 없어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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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오! 아!
야, 이 나쁜!
야, 파이로 너무 똑똑한데?
숙이고. 수구리!
아유, 저런.
수구리!
저런.
수구리! 아!
아!
사이좋게 바비큐가 되었습니다.
아우, 야.
야, 그러면은 아까 그 인텔에 다시 가자. 생긴 거 봤으니까.
그래, 인텔룸으로 다시 가자.
그래, 그래. 오케이.
인텔룸으로 다시 가자.
저기
그리고 스파이한테 코너에 있지 마. 코너에 있으면 가장 잘 당해. 약간 애매한 부분에 있어.
역시. 오케이. 들어갔고.
가운데 있지. 그래, 그런데.
뒤에 텔포 소리 나는데?
보고 있다가 여기서 아군 텔포야.
어? 응?
<laughs> 풀어, 풀어.
야, 미쳤네? 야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. 야, 오케이.
오케이, 잡았어.
들어간다.
오케이, 진입, 진입.
진입. 세핑을 할까 말까?
해야지.
안 돼. 이 비옥하게 일궈진 이 엄청난,
<laughs>
아. 자, 그러면 우리 팀이 이걸 채워나가는 걸 구경하도록 합시다.
야, 잡아. 우리 여기 있으면 다 같이 죽어. 나와, 나와, 나와.
오케이, 오케이. 저 파이로에게 대놓고 총 들고 덤빌 정도로.
<laughs>
어? 끝나? 아. 야, 왜.
야, 풀어.
야, 파이로 그쪽으로 간다.
어그로 끌게. 어그로 끌었어.
올라간다. 헉! 미안해!
아! 살려줘!
미치겠네. 대자피자.
야, 근데
어.
너 어디냐?
너 여기. 여기.
오케이.
파이로, 파이로, 파이로.
와! 이게 게임이야! 공포 게임이지!
<laughs> 왜 너만 당해?
복수해줘!
복수 완료.
예.
복수 완료.
야, 끝난 것 같은데?
나도 체력이 없다.
아, 아니네? 야, 그러면
미안한데 나도 체력이 없어 지금.
야, 파이로 상륙작전을 시작한다. <laughs> 야, 저거 구출해오자.
<laughs> 갑자기?
저거 구출해오자. 어디니?
나 잠깐만, 나 우리 집 앞이야. 집 앞인데 애들이 <laughs> 여기 있어가지고 못 들어가고 있어. 위험해서.
어디 있는데?
어? 아, 아니야. 저 기다려. 잘했어, 잘했어. 그 헤비를 저런.
네, 헤비가 살았네.
복수 완료.
오케이. <laughs> 버그 걸린 것 같으니까 또 죽이려고?
<laughs> 아니.
8, 7.
파이로 상륙작전 시작한다.
오케이, 오케이.
어디 있니?
가자, 가자. 이제 살아날 거야. 오케이, 오케이. 서로가방 구출 작전. 가자, 가자. 야, 야, 헤비! 나이스!
오.
뭐야?
죽여.
뭐야? 우리가 물량이 더 많다!
<laughs> 야, 계속 쏘면서 가자.
나 힐 키트 좀 줄래? 오케이. 야, 센트리 그새지였나? 어, 우리 팀 센트리가 있네?
너 있는 것 같은데?
우리 인텔 어딨냐?
<laughs> 무슨 인텔 먹은 것 같아 이미.
인텔. 야, 인텔 어딨어?
이미 먹은 것 같아.
가자. 그럼 인텔 쫓아가자, 인텔. 아야.
같이 가, 같이 가.
야, 아니면 다시 돌아오려나?
저기 쏠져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쏠져 있어, 쏠져 있어.
야, 어?
저런.
내 이상 대자 피자였고 <laughs> 뭔가 이상한 영상이었습니다.
벨트였습니다.
그럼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봐요. 그럼 안녕.
이상한 영상. <laughs>
아, 더블 크로스 저기 나온다 이제.
한 번 더 할래?
아니?